그 전라남도 영광에서는 삼월 십, 십일도 뭐 학생들이 좀 하다가 본격적으로 일 차 영광 삼일운동은 삼월 십오일입니다.
네.
이때 이제 박정환 선생의 그 직물공장에서 이 직접 태극기를 제작하고 또 그 뭐 애국가도 인쇄를 합니다. 이래가지고 그 천오백 명이 공장에 집결했습니다. 실제로 독립만세를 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장소를 제공한다는 거는 이거는 뭐 그 당시는 굉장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태극기를 제작했다든지 그 막 이런 걸로 봐서 실제 주모자로는 영광 군지나 이런 데 보면 그 위계후라든지 송진우 선생과 연결이 된 위계후, 또 서울에서 유학을 하고 온 조철현 뭐 이런 사람들을 들고 있는데 독립선언문을 가져온 분이 조철현.
네.
실질적으로 그 뭐 그 당시 잡혀가서 그 재판 기록을 보면 박정환 선생의 계획 아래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역사 탐구, 현대사의 재고찰.
안녕하십니까. 작가 김교식입니다. 오늘도 총신대학교 대학원장이신 유준기 박사 나오셨습니다. 군자금이나 독립운동의 자금을 어, 말하자면은 어, 지원했던 국내 그 세력 가운데 말이죠.
음.
대가, 대개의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나는 대지주였다가 아, 나라의 운명이 기울어지자 그 재산을 전부 들여서 독립운동에 에, 투자하고 어, 이런 분이 있는가 하면은 음. 재산을 어, 지키기 위해서 어, 바로 침략자 일본하고 타협하는 형이 있었고요.
음.
거기에다가 더 못된 것은 재산도 없으면서 어, 동양척식회사라든지 바로 침략자들의 앞잡이가 돼서 새로운 신흥 재벌로 등장하는 쪽이 있죠.
음. 음.
그래서 이 세 부분을 우리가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에 바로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 전 재산을 탕진되고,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뭐 나중에 후손도 다 지지매매를 되고요.
네.
어, 뭐 흔적도, 흔적조차 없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을 어, 한 분 선정을 해서 어, 한 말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새 최근에 발굴된 전남 영광 출신의 박정환 선생님을 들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이혜영 선생, 그 육형제가 만석군의 재산을 가지고 만주로 망명했다 이런 말씀했는데, 국내에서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만석꾼의 재산이 불과 이십삼 년, 육 년 이럴 때는 큰 그 뭐 대회사도 가지고 있는 분이 삼십 년대 초반에 이 만석꾼 재산이 어디로 가는지 없어집니다.
네.
그런, 그러나 이런 걸 이제 추적한다는 거는 세월이 오래돼서 지금 어려운데, 뭐 몇몇 교수들의 이제 논문에 그 전남 지, 대지주들 이런 데 대한 연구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남 영광 출신의 박정환 선생이 그 뭐 여러 가지 자금 지원을 했고, 또 학교도 세웠고, 또 그 영광의 삼일운동, 그 발원지인 영광 삼일운동 때 직물공장에서 직접 계획을 하고 또 독립운동 자금을 대고 이런 기록들이 요새 발굴이 돼서 뭐 학계의 새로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박정환 선생님의 그 가계를 보면은 이 가계하고 이제 성장 과정, 이게 이제 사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누구든지.
네.
사상 형성을 볼 때는 누구한테 배웠느냐, 누구 집 자손이냐. 특히 옛날에는 주로 조선시대 때는 이 누구 집 자손인가를 늘 배웁니다. 또 봅니다. 봐서 그 사람의 인품, 또 이런 게 이제 결혼할 때 이럴 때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가계와 이 성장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예, 어떤 분인가 하는 걸 대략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그 집안은 함양 박씨고 천팔백구십이 년 이 전라남도 영광군 군서면 녹살인데 대개 월곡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태어나셨는데 뭐 전통적인 유교 가문에서 유학자 가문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이제 할아버지는 가선대부고, 또 그때는 뭐 동지중추부사 겸 이제 오위장 이래서 박문 선생이고, 그 아버님은 동문교관을 지낸 박주섭 선생입니다. 그래서 이 박주섭 선생과 김해 김씨 사이에서 어, 천팔백구십이 년에 태어났습니다. 호는 월은이라고 합니다. 달이 숨었다.
네.
월은. 이것도 큰 의미가 있는데, 그리고 다른 이름은 세영. 이게 막 본 이름이라는 말도 있는데 또 이명 뭐 이렇게도 합니다만 세영, 박세영으로 많이 알려졌고, 호는 월은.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호를 따가지고 월은 농산이라든지 이런 회사 이름도 이 월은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시 일반적 유학 가문에서 한 것처럼 성장은 한학을 공부하셨습니다. 뭐 독선생을 두고 워낙 잘 사니까 한학을 사숙했고, 그 다음에 특히 효를 뭐 일반 조선시대 때가 대개 효를, 효를 숭상하지만은 특별히 효를 아주 숭상했던 그 집안에 부유한 가정, 환경 속에서 아주 만석군 집안에서 성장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런이 그 박정환 선생님이 독립운동의 그 배경, 갖게 된 배경은 막 위정척사 사상을 지닌 가문에서 태어났다. 당시에 위정척사는 뭐 대부분 유생들이 그랬듯이 이 일반 유학 가문에서는 다 지니고 있습니다. 유, 위정척사는 뭐 유학은 숭상하고 사특한 거는 버린다. 이것이 이제 대외에 대해서 굉장한 그 애국심, 민족주의 운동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 위정척사입니다. 이 뒤에 이제 이거는 의병전쟁이 이제 바탕도 됐지만은 이런 데서 왔고, 두 번째는 이제 대지주기 때문에 천구백십 년경부터 동양척식회사가 천구백팔 년에 설립됐는데 십 년부터 이 경술국치를 당하면서 이 토지조사 사업을 벌립니다. 일본에서. 특히 천구백십이 년 되면 토지조사국을 해가지고 십팔 년까지 끝나는데, 이럴 때 일, 대부분 그 민족주의자 지주들은 일본 사람들이 왜 남의 땅에 와서 감나라 뭐 대추나라 이런 걸 하면서 이 남의 나라를 정복하고 땅을 마음대로 빼앗는가, 이런 데 대한 불만을 가졌습니다. 특히 박정환 선생님은 아마 키가 육척 장신이고 또 정의감이 강하고 뭐 이래서 어릴 때부터 그 비판 정신, 무조건 순종보다는 비판 정신 이런 게 강했는데, 특히 일제가 그 토지 조사 사업을 본격화할 때 이때 그 뭐 상당히 비판의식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제가 우리나라를 도둑질하고 또 우리나라 땅을 뺏고 우리 국민을 탄압하는 데 대한 이런 데 대한 뭐 배경으로 독립운동에 대한 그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심은 이제 천구백십삼 년에 그 만석군의 재산을 스물세 살의 나이로 상속을 받습니다. 이때 보면은 이 주로 십 년대 창설된 회사는 별로 없습니다. 주로 이십 년대 회사가 창설되는데, 그 뭐 이 박정환 선생님도 이십 년에 호남물산, 월은농산, 영광 창고금융 이런 굵직굵직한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호남물산은 사십만 원의 자본금을 가지고 있고, 월은농산은 십만 원, 그 다음에 영광 창고금융은 십팔만 원, 그 다음에 자기 동생인 인환이, 박인환, 이분이 가진 거는 전남농산이 천구백이십삼 년에 창설되는데 십구만 사천 원, 정, 영광 창고 금웅은 역시 그 형제간에 둘이서 하는데 요것도 뭐, 예, 십구만 사천 원 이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화폐 가치가.
네, 이거는 막 이십 년대 대개 그 창업이 되는 회사들 보면은 뭐 김성수 선생 이런 분들 그 아버지가 창설할 때가 이십 년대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영광은 뭐 여러 가지로 주목되는 지대죠.
또, 네.
영광은 전남에서도 상당히 주목되는 지대인데 그 영광 주변도 보면은 이제 에, 뭐 동아일보를 인수한 이제 인천 김성수 선생이라든지 음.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영광이 이제 그 전라남도에서는 굉장한 그 중심지였습니다.
네.
특히 법성포 그 항구가 있고, 그거는 조선시대 때 이제 조운이라 이래가지고 바다를 통해서 세금이 전부 서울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정약용 선생님이 쓴 경세유표 이런 데도 보면 강진, 영광, 또 뭐 나주 이런 데 보면 이제 그 관리들이 도둑질하는 게 많이 나오고 또 그 대지주들이 횡포를 부리는 거 이런 걸 많이 나오는데, 이게 조선 후기 때부터 이 지방의 대지주는 이미 축적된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던 데입니다.
네. 월은이라는 아호, 음. 그 이제 유 박사도 설명을 했지만은, 아, 달이 숨는다. 아, 구름에 가려서 보일 듯 말 듯. 이런 이제 뜻을 가졌는데 박정환 선생은 그 발정자에 불꽃 한자.
음.
아, 이 박정환 선생이 이 바로 그 방직회사, 아, 말하자면 옷감을 짜는 그런 공장을 세웠다 그랬는데 그것이 이제 영광 일대의 에, 그 뽕나무라든지 또 면직이라든지 그러니까 그 이 소, 솜이 생산되는 뭐 이런 것이 있었다.
네. 네. 면직. 네, 네. 음.
그런 것이 있었을 때 재빨리 그 방직 공장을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음. 이것도 보면은 기록에 보면은 어, 그 바로 동양척식회사가 어, 그 농토만 착취하는 것이 아니고 총독부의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넓은 농토 위에 어디는 뭘 심고 어디는 뭘 심어가지고 음.
음.
일본으로 가져간다는 이런 이제 정책을 세우는 거죠.
음.
그게 만약에 지주가 이건 이제 말을 듣지 않을 것 같으면은 동리의 많은 사람들이 이 보는 가운데 이제 태형을 한다 그런 거죠.
음.
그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에 볼기를 친다. 태형을 한다. 음. 그러면 이제 그 대지주의 경우에는 그 당시에 상당히 귀한 몸인데 그, 그러한 이제 망신을 줘가지고, 어, 뭘 심으라고 총독부에서 하는 대로 또 동양척식 회사가 지시하는 대로 안 할 수가 없다.
네. 음. 음.
그래서 그 일대 영광 일대가 중요한, 어, 항구 역할도 했지만은 음. 또 그렇게 면직에 대한 것이 일찍이 이, 그 발원이 되었던 것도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또 거기서 바로 박정환 선생이 이 바로 면직 공장을 세우는 것도, 어, 그러한 배경이 예, 크게 착안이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영광이 전라남도에서 뭐 일제 때는 산업이 제일 발전했고 또 그 법성포 항구 이게 나중에 군산으로 뺏겼지만은 그 한말부터 이어온 그런 맥 때문에 뭐 초기에는 굉장히 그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네.
특히 이제 박정환 선생님이 했던 직물공장, 누에꽃이나 이 면 이런 데 착안해서 직물공장을 한 것이 스물네 살 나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농업 생산, 특히 그 농토를 배경으로 한 데가 보수적인데 뭐 평양 같은 데는 일찍이 그 산업이 들어왔고 서양 선교사 영향으로 이런 데 눈을 떴지만은 이 농촌이 농업을 기간산업으로 여길 때 이럴 때 그 공장을 세웠다는 거는 뭐 혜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인천 김성 선생 쪽에서도 그 후에 서울에서 이제 경성방직이라는 거를 만듭니다만은 그 훨씬 전에 이제 박정환 선생은 현지에서 바로 그 면직 공장을 세웠다.
네, 네, 직물 공장이죠.
이 말씀이죠. 네, 직물 공장.
그리고 이십 년대 오면 이제 현대적 창업, 현대회사, 뭐 이래서 호남물산, 을은, 월은 농산이라든지 영광 창고금융 뭐 이런 걸 하시지만은 이때 십 년대에 이미 그 뭐 직물 공장을 했다는 거는 이거는 참 선구적입니다. 그리고 경영적인 수완도 굉장히 컸다. 그런데 이십이 년에 세운 월은 농산이 이십삼 년 되면 행방불명됩니다. 그 장시원 교수 논문에도 그 이십이 년 되면 이 월은 농산이 없어지는데 이거는 이제 전남 농산으로 흡수가 됐는지 아니면 독립운동 자금을 대해서 회사가 없어졌는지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자료를 가지고 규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상당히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는데 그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인데 주로 이제 뒤에도 이 공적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주로 그 독립운동 자금을 대면 일제가 추적을 합니다. 추적을 당하기 때문에 회사가 망한 걸 뭐 배가 파손됐다든지 배 파손된 거는 보고만 하면 그 당시는 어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네.
배가 파손됐다든지 이런 걸로 해서 뭐 한때는 박정환 회사가 다 망하게 됐다, 배가 파손됐다 이런 소문을 이제 내가지고 독립운동 자금을 대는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공적 상황에서 하나하나 증거를 대는데 월은 농산이 이십이 년에 설립됐는데 이 호남물산 같은 거는 사십만 원의 자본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월은 농산은 십만 원 자금인데 이게 이십삼 년에 그냥 없어진 겁니다. 이런 게 이제 이 돈이 어디로 갔는가 이런 것도 우리가 하나 주목의 대상이 되죠. 이 박정환 선생님은 실질적으로 영광에서 그 현지에 대지주고 직물공장도 가지고 계시고 생활도 이어서 하지만은 서울에 이제 가해동이라든지 이런 데 큰 집이 있고 대부분 뭐 지주들이 그렇습니다만은 또 이 뭐 송진우라든지 또 인촌 김성수 선생의 그 아버지 되시는 이런 분들, 이런 대지주들하고의 교분이 두텁기 때문에 일제가 그렇게 만만히 보질 못했습니다.
네.
또 몸 형태도 육척장신에다가 뭐 한 굉장한 그 체구도 당당하고 또 소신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 깔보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겉에 나와서 절대로 이 뭘 보이지를 않고 뒤에 숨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일제도 그 만만히 뭐 가볍게 이렇게 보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제 공적은, 박정환 선생의 공적은 이제 대개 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때 이제 드러납니다.
네.
이 삼일운동이 이제 전국적으로 일어난 때 이때가 스물여덟 살에 이제 한창 청년 때죠. 그러나 이미 스물세 살에 대지주 계열에 들어왔기 때문에 오 년이란 세월이 걸려서 상당히 이때는 성숙돼 있었고 또 이름도 뭐 서울이나 전라남도 이런 데서는 좀 알려져 있을 그럴 때입니다. 그래서 그 전라남도 영광에서는 삼월 십, 십일도 뭐 학생들이 좀 하다가 본격적으로 일 차 영광 삼일운동은 삼월 십오일입니다.
네.
이때 이제 박정환 선생의 그 직물 공장에서 이 직접 태극기를 제작하고 또 그 뭐 애국가도 인쇄를 합니다. 이래가지고 그 천오백 명이 공장에 집결했습니다. 실제로 독립만세를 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장소를 제공한다는 거는 이거는 뭐 그 당시는 굉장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태극기를 제작했다든지 그 막 이런 걸로 봐서 실제 주모자로는 영광 군지나 이런 데 보면 그 위계후라든지 송진우 선생과 연결이 된 위계후, 또 서울에서 유학을 하고 온 조철현 뭐 이런 사람들을 들고 있는데 독립선언문을 가져온 분이 조철현.
네.
실질적으로 그 뭐 그 당시 잡혀가서 그 재판 기록을 보면 박정환 선생의 계획 아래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장소도 제공하고 뭐 자금 지원도 하고 국기도 만들고 이래서 영광의 삼일운동은 이 박정환 선생이 막 주도했다. 다만 이제 그 들어간 사람들 이런 생계를 도우기 위해서 뒤에 약간 숨은, 그래서 그 삼, 영광의 삼일운동 계보도 이런 걸 영광 읍지에 나온 걸 보면은 박정환 선생은 이제 고문으로 옆에다 모셔놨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위계후나 이런 사람을 움직인 이런 분이 바로 박정환 선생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